출애굽기 25장 23에서 40절 떡상과 등잔대 생명의 교제라 라는 말씀의 은혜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떡상과 등잔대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떡상과 등잔대는 여호와의 보좌와 한 묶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성소와 성소는 휘장으로 구분이 되었습니다. 지성소에는 여호와의 보좌가 있고 성소에는 떡상과 등잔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출애굽기에서 여호와의 보좌와 떡상, 등잔대는 특별하게 구별하지 않고 한 장막에 있었고 다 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5장에서는 여호와의 보좌와 떡상과 등잔대를 한꺼번에 언급해서 이야기합니다. 출애굽기 26장은 휘장을 통해서 지성소와 성소를 구별하고 있지만 25장은 다 금으로 만들어진 한 장막에 있는 것이라고 묶어서 말씀합니다. 이제 첫 번째 떡상의 모양과 용도를 보고자 합니다. 떡상은 조각목으로 만들어졌고 금으로 입혔으며 금테를 둘리고 금고리 넷을 모서리 다리에 달아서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떡상의 기구로는 금대접과 금숟가락과 금병과 금잔을 두었습니다. 모세의 성전은 솔로몬의 성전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역대기하 4장 18절의 말씀에서는 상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5개요 오른쪽에 5개며 또 금으로 대접 100개를 만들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성전에는 떡상이 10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금 대접이 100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가나안 땅에서 더욱 풍성해졌고 확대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세의 성전과 솔로몬의 성전은 그 규모뿐만 아니라 재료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모세의 성전에서는 광야에서 구할 수 있는 조각목을 사용했고 솔로몬의 성전에서는 가나안 땅의 나무인 백향목과 잣나무를 사용했습니다. 성전 재료의 차이가 나는 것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거하는 곳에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장막을 치고 살 때는 여호와께서 그곳에 함께 하셨기 때문에 조각목으로 성전을 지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는 백향목과 잣나무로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재료의 차이는 자기 백성에게 주신 영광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안식을 누리면 함께 안식을 누리셨고, 자기 백성이 백향목과 잣나무 가운데 거하면 하나님도 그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떡상의 용도는 여호와 앞에 진설병을 드리기 위한 기구입니다. 본문 30절에 보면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상은 항상 진설병을 여호와 앞에 두기 위한 기구입니다. 진설병은 안식일의 양식입니다. 진설병에 대한 설명은 출애굽기에는 없습니다. 대신에 레위기와 민수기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에는 진설병에 대한 설명이 없는 이유가 언약 체결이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레위기와 민수기가 출애굽기를 보충하려고 기록된 성경이 아님을 잘 알아야 합니다. 각 성경은 각각의 목표를 가지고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언약 교제의 삶을 목표로 말씀하고 민수기는 풍성한 봉사에 대한 목표를 두고 말씀합니다. 출애굽기는 떡을 내 앞에 두라라는 것까지만 설명합니다. 그래서 진설병의 설명은 다른 모세 오경에서 인용해서 생각하고 봐야 합니다. 진설병은 여호와 앞에 진설하는 여호와의 향기로운 식물입니다. 그래서 금숟가락과 금병과 금잔이 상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식사의 자리이기 때문에 식사 도구를 갖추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떡상은 하나님의 상입니다. 안식일마다 여호와 앞에 떡을 진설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위한 영원한 언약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안식일마다 제사장이 이 떡을 먹은 것입니다. 그 자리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그의 성소 교제로 부르심을 알게 하는 언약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기 방과 자기 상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이 떡은 이스라엘을 위한 양식이며 영원한 언약의 표징입니다. 이런 설명이 바로 레위기가 설명하는 진설병에 대한 설명입니다. 레위기 24장 5에서 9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12개를 굽되 각 덩이를 10분의 2 에바로 하여 여호와 앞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6씩 진설하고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 그 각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이 떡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리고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 그들에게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니라. 이는 영원한 규례니라. 진설병은 에바 10분의 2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양은 평소 식량보다 2배의 양입니다. 에바 10분의 1이 하나님께 드리는 한 사람의 하루 식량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설병은 안식일의 떡이기 때문에 에바 10분의 2로 만들어졌습니다. 무엇이 생각납니까? 광야에서 만나를 거둘 때 이틀의 양식을 주신 것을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12덩어리의 떡을 놓았는데 안식일에 놓고 그 다음 안식일까지 두었습니다. 그 떡을 안식일날 아론과 그 후손이 거룩한 곳에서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은 여호와의 상이면서 동시에 아론의 상입니다. 이 떡상은 하나님의 제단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12덩어리 떡을 두 줄로 놓고 각 줄에 하나씩 유향을 살라서 이 떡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향기로운 번제가 되게 했습니다. 진설병을 번제단에 태워드리는 건 아니었지만 향을 살라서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식물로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 떡을 제사장이 먹었습니다. 이 떡은 항상 여호와 앞에 있어야 하는 떡이고 그 떡은 안식일의 양식으로 12덩어리입니다. 12덩어리라는 것은 이스라엘 12지파에게 주신 온전한 안식의 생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 떡을 드리는 백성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기름과 떡을 드리는 백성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그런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하나님의 집을 지었고 하나님의 주신 것을 하나님의 상에 놓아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지은 성소를 기뻐 받으셨고 자기 백성이 먹고 마시도록 복을 주셨습니다. 자기 백성에게 먹고 마시는 복을 주신 하나님은 향내나는 음식을 제사장의 양식으로 주셨습니다. 그 양식은 영원한 생명의 교제와 안식의 교제를 허락하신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 12덩어리의 떡이 안식일의 떡이고 안식일날 제사장이 새로운 떡을 진설하고 성소에서 먹는 것입니다. 그 교제의 자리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왜 이 떡이 향내나는 떡입니까? 한 주 동안 유향 향에 가득히 배었으니 아마 떡을 먹을 때 이 떡에서 향내가 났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등잔대의 모양과 용도입니다. 등잔대는 순금 한 달란트를 쳐서 한 덩어리로 만들었습니다. 이 등잔대는 살구나무 형상이고 받침과 줄기를 만들고 줄기 좌우편에 세 가지를 만들어서 각각 연결되게 했습니다. 그리고 줄기마다 세 가지의 살구나무 형상과 잔과 꽃과 받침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성전에서는 10개의 금 등잔대와 은 등잔대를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10개로 금장대와 은장대를 만들었습니다. 이 금 등잔대의 용도는 앞을 비추는 것입니다. 지성소는 어둠이 가득한 곳이에요. 여호와의 보좌는 어둠으로 가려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어둠 가운데서 자기 백성을 만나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빛 가운데서 자기 백성을 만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이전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대표를 부르셨을 때 청옥으로 편듯하고 광명한 빛에서 만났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은 등잔대 빛이 비추는 곳에서 자기 백성을 만나십니다. 지성소는 휘장으로 가려져 있기 때문에 깜깜하고 어두움 뿐이어서 그곳에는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등잔대 빛 가운데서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순결한 감람기름을 여호와께 가지고 나와 끊이지 않고 등잔불을 켜야 합니다. 레위기와 민수기는 등불의 의미를 구체적인 교제의 삶이라고 설명합니다. 기름을 가지고 나와서 등을 켜는 것은 구체적인 교제의 삶인 것입니다. 만일 성소에 등잔대가 없다면 그곳은 캄캄하고 어두운 곳이 될 것입니다. 그 어둠은 하나님이 주시는 어둠이어서 사람이 그 앞에 들어갈 수도 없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도 없습니다. 이 어둠은 캄캄한 어둠, 그냥 사람이 만든 어둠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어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등잔대를 주셔서 자기 앞에 비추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떡상을 차리게 하셔서 자기 백성과 빛 가운데서 식사하시면서 교제하셨습니다. 이 등잔대는 하나님이 빛 가운데서 자기 백성 중에 거하시는 것이요, 자기 백성과 식사하는 것이요, 자기 백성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아론은 순결한 감람기름으로 등불을 끊이지 않게 해야 했습니다. 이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의 대표입니다. 그래서 아론이 하는 일은 곧 이스라엘 백성이 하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등불 기름을 순결한 감람기름을 사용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빛, 살구꽃, 감람기름은 생명에 대한 표상이에요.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나고 꽃이 피는 역사가 있었는데 그 싹이 살구싹이고 살구꽃이고 살구 열매였습니다. 다 죽은 나무에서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었는데 그 싹이 살구싹이고 살구꽃이고 살구 열매였던 거죠. 그래서 등잔대는 생명의 등잔대입니다. 순결한 감람기름은 순금과 같은 기름이죠. 그 감람기름을 살라서 빛을 발하기 때문에 그 기름은 생명입니다. 이 기름은 살라져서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이 감람기름은 지금 냄새를 맡으려는 향유가 아니고 살라서 빛을 발하는 거기 때문에 바로 빛이고 생명인 것입니다. 이것이 좀 더 역사적으로 진행하고 발전하면 성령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바로 성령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세 번째로 떡상과 금잔대는 과연 무슨 관계였을까라는 것입니다. 떡상과 등잔대는 생명의 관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을 생명의 빛이라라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종을 자기 앞으로 부르셔서 캄캄한 어둠이 아니라 등잔대 빛이 비치는 곳에서 안식일의 떡을 주셨습니다. 생명의 빛 아래서 하나님의 양식을 자기 백성이 먹게 하신 것입니다. 이 빛과 안식의 떡을 주시는 것은 온전한 생명의 교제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여기에 반복되는 말이 뭡니까? 생명의 교제, 생명, 교제, 이게 바로 떡상과 등잔대의 의미인 것입니다. 이 둘은 둘이 아니라 하나인 거예요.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빛과 안식일의 떡은 온전한 생명의 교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둠이 아니고 빛이십니다. 그 빛이 등잔대로 나타났고 살구나무 구조로 나타났습니다. 이 등잔대는 여호와의 떡상을 비추는 빛입니다. 어디를 비춥니까? 떡상을 비춥니다. 그러므로 떡상과 등잔대는 생명과 관계된 성소의 기구로 서로 연결된 것입니다. 여호와는 자기 백성의 빛과 생명이십니다. 하나님은 성소 안에서 살구나무 형상의 순금 등잔대와 순금 상을 두셨습니다. 그리고 순결한 금과 같은 감람기름을 등잔대 불로 꺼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제사장은 안식일마다 등잔대 빛 가운데서 12덩어리 떡을 여호와 앞에 진설해서 진설병을 드리고 그 진설병이 여호와 앞에 항상 있게 해야 했습니다. 제사장이 등불을 꺼지지 않게 하고 여호와의 상에 떡을 진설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생명이요 여호와 앞에 사는 사명입니다. 여러분, 그 떡이 끊이지 않고 그 빛이 끊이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있는 증거이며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사는 생명이고 능력인 거죠. 하나님이 그 떡을 거둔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등잔대의 빛을, 그 불꽃을 꺼트린 적이 있습니다. 언제입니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갈 때. 그때 하나님께서 그 떡상을 걷어갔습니다. 떡을 드릴 수가 없어요. 왜? 떡상도 없고 성전도 없어졌으니까. 불을 피울 수도 없습니다. 빛을 발할 수가 없어요. 왜? 성전도 없어지고 떡상도 없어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떡과 진설떡과 등대불이 항상 꺼지지 않고 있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생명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는 생명인 거죠. 성전은 하나님의 보좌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은 떡상과 등대를 두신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일마다 떡을 차려서 자기 백성이 그 앞에 나와 먹게 하셨습니다. 또한 그 상에 빛을 비추셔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생명으로 함께 사셨습니다. 이 성전 구조는 하나님이 산에서 보인 모양대로 만든 하나님의 보좌이며 하나님은 빛과 생명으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떡상과 등잔대는 성전 기름은 생명의 표상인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성전 자체가 모두가 다 생명의 선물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제일 핵심이 뭐냐? 성소의 떡과 바로 이 등잔대, 금으로 만든 등잔대입니다. 이곳에 빛이 끊이지 않고 떡상에 떡이 떨어지지 않는 것이 이스라엘의 생명이 그곳에 발하고 있는 모습이 되는 거죠.
모세의 성전과 솔로몬의 성전은 아직 지성소가 열리지 않은 성전입니다. 구약의 성소는요, 지성소가 열리지 않았어요. 성소도 아무나에게 열린 게 아닙니다. 모세를 통해서 주신 처음 성전 때부터 백성의 대표인 제사장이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들은 떡상과 등잔에서 하나님께 봉사했습니다. 이 성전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 앞으로 부르신 영광의 거처입니다. 그러나 아직 지성소까지 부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캄캄한 어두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지성소는 화려한 모습이 아닙니다. 캄캄해요. 빛 한 점이 들어오지 않는 깜깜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자기 백성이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둡고 고요한 중에 거하십니다. 그래서 등잔대가 켜져 있는 곳까지만 제사장이 나갈 수 있었고 제사장이 부름을 받은 자리입니다. 그 빛까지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부르신 곳입니다. 등잔대와 12덩어리의 떡을 진설한 떡상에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만나셨습니다. 그 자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생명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제사장이 계속 봉사하는 것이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함께 하는 생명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재림할 때 금 등잔대나 그런 빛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성전, 이제 재림할 때 주시는 성전은 그런 등잔대가 필요가 없어요. 왜요? 그 하늘 성전은 어린 양이 친히 빛이 되시고 하나님이 빛이 되시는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도 주님의 영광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세상은 교회를 통해서만 부활하신 주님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에 누구를 통해서 주님을 볼 수 있습니까? 세상에 누굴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그들이 아는 하나님은 누굽니까? 여전히 지성소 그 어둠, 깜깜한 어둠 속에 계신 하나님입니다. 빛 한 점이 없는 그 고요하고 적막하고 정말로 말할 수 없는 어두움의 깊은 곳에 계신 하나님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가 만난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빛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빛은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빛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교회를 통해서만 부활하신 주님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영광으로 재림하시면 우리도 그 영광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우리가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온전한 빛은, 예수의 얼굴에 비치는 하나님을 아는 영광의 빛입니다.
이것이 구약과 우리가 다른 부분이에요. 이스라엘이 아는 그 빛은 하나님이 그 성소에서 비추는 그 빛으로 떡상, 상을 비춥니다. 이제 우리가 아는 빛은 이 성전의 성소에서 비치는 빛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우리의 온전한 빛이고 세상의 빛입니다. 그 사실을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떠나서는 빛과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고 그들을 여호와의 빛 가운데 거닐게 하셨으며 여호와의 상에서 먹고 마시는 생명의 교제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에게 주신 생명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그 은혜의 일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새로운 질서로 하나님은 온전케 하셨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속죄로 교회를 하나님의 법이 마음판에 새겨진 새 백성으로 새롭게 지었습니다. 교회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얼굴에 비치는 하나님을 아는 영광의 빛 가운데서 살며 그리스도의 상에서 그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온전한 생명의 교제 가운데서 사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은 하늘에 속한 증거궤요 속죄소이며 등대와 그리고 떡상이 되십니다. 예수께서 속죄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늘 보좌에 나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한 속죄소이기 때문에 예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빛이십니다. 그는 등잔대에 비치는 빛 정도가 아니라 그 빛 자체이십니다. 그는 생명의 떡이십니다. 그는 자기 백성을 그의 떡상으로 부르셔서 함께 먹고 마시는 새로운 양식으로 그 살과 그의 피를 주셔서 그 생명을 먹는 자에게 영생하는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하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의 교제입니다. 왜 우리 교회가 매주 성찬식을 할까요? 우리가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 주님이 생명의 비침을 깨닫게 하는 말씀을 듣고 그리고 주님과 함께하는 이 생명의 교제, 마치 제사장이 매주일마다 안식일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떡을 드리고 그 물린 떡을 항상 먹음으로 그 이스라엘이 생명의 교제 안에 있었던 그 생명을 누린 것처럼 여전히 우리가 이제 주님의 재림 때까지, 주님이 오실 그때까지 우리는 이 성찬을 통하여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이고 그리스도가 우리와 하나임을 깨닫게 하는 그 안에서의 생명의 교제 은혜를 누리는 그런 관계로 살기 때문에 우리가 매주 성찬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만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참빛을 주십니다. 예수님을 아는 자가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모르는 자는 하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참 우리의 빛이시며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그분과 교제하는 삶을 통해서만 우리가 그분의 빛에서 세상에 생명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기관인 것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통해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 가운데서 교회가 구원의 기관으로 봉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출애굽기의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구원 완성은 출애굽기의 완성인 것입니다. 구약의 임시적인 기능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벗겨지고 완전한 빛으로 우리에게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 완성으로 신약교회가 구약 성경을 영원한 기업으로 소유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이 구약교회의 열린 책이에요. 하지만 그 자체로 완성된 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구원 완성으로만 구약과 출애굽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생명과 빛이며 능력입니다. 그 은혜로 주님이 교회를 주님의 상으로 초대하셨습니다. 주님의 상에서 먹고 마시는 교제의 삶이 우리의 생명이며 빛입니다. 우리가 생명의 빛이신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생명의 양식을 먹고 마심으로 주님과 생명의 교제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약교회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성소의 삶은 신약의 삶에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만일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빛도 없고 생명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참빛이신 그리스도 안에서만 세상에 참빛을 비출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참 생명을 먹고 마셔야지만 참 생명으로 세상을 봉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증거하는 증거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참빛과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생명의 교제를 풍성하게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풍성한 교제의 삶으로 세상을 생명으로 봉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이 우리에게 항상 새로운 힘을 공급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